뮤패드 K 일레븐 엘티이는 뛰어난 성능과 우수한 가성비를 자랑하는 최고의 태블릿입니다. 팔 기가바이트의 넉넉한 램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의 저장 공간으로 멀티태스킹과 대용량 파일 저장이 용이하며 빠른 반응 속도와 구십 헤르츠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IPS 패널과 광시야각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하여 영상 시청이나 게임 플레이에 최적입니다. 블루투스 오 점 영과 포지 엘티이 연결로 언제 어디서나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사용이 가능하며 사용자들은 뛰어난 영상 화질과 음질, 빠른 작동 속도에 대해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성비 좋은 프리미엄 태블릿을 찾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